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왜 지금 이렇게 숨죽이고 영상을 찍냐 하면은 <laughs> 오늘 구독자분 두 분이 오셔서 창피해서 몰래 숨어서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몰래 숨어서 찍고 있고 슬슬 쌀이버섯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당최 창피해서 큰 소리로 못하겠어요. <laughs> 오늘 영상은 아마도 요런 식으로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잽싸게 먼저 자리 옮겨서 찍고 또 <laughs> 잽싸게 안 계실 때 숨어서 영상 찍고 요딴 식으로. <laughs> 그나저나 오늘 쌀이를 많이 봐야 되는데 <laughs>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같이 오신 남자 사장님께서 완전 숨은 고수. <laughs> 숨은 고수. 쌀이버섯 찾기 달인. 요. 지금 두 분이서 쌀이버섯 채취 중. 요. 줄싸리, 줄싸리, <laughs> 줄싸리. 여러분들 줄싸리. 소심하게 영상 찍고 있는 중. 줄싸리. 이제 저희 동네도 쌀이버섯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지금 저 위로 줄다리로 있는 것이 기분 좋아졌습니다. <laughs> 채취 한번 해보도록요. <laughs> 오, 좋았어. 오. 지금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관계로 본연의 목소리로 <laughs> 본연의 목소리로. 여튼 지금 비가 저번 주만 해도 저희 동네에서는 그닥 그렇게 정말 안 보였는데 비 며칠 왔다고 쌀이 버섯들이 어마무시하게 번지고 있다는 그런 얘기.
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같이 오신 사장님께서 숨은 고수 버섯 찾기 달인. <laughs> 일단 또 천천히 뒤지면서
묻어주고.
지금 또 채취하는 중. <laughs>
아, 우리
멀리 도망와서 또 소심하게 쌀이버섯 따기. <laughs> 묻어주고. 이쪽엔 붉은 쌀이도 슬슬 나오고 있다는요. 이쪽도 깨끗하니 아주 그냥 묻어주고. 어우, 아따가라, <laughs> 아따가라, 씨. 이쪽에도, 묻어주고. 뜨거라. 저쪽에도 두고 가겠어, 너는. 이쪽에도 큰 놈이 뱀이나 확인하고. <laughs> 어우, 좋았어. 우두두 두두. 어우, 또다시 묻어주고. 아, 좋구만. 야, 이제 눈만 돌렸다가는 그냥 쌀이가. 아, 좋구만. 좋아. 이렇게 쭉 또. 아이고야. 오오오. 채취. 아유. 오. 묻어주고.
또 옆으로 눈을 돌리니까 또 줄다리가 또 그냥 쫙 쫙 쫙 있는 것이. 아이고, 아유, 우두두두두두 <laughs> 묻어주고. 아, 또 이쪽에는 큰 갓 버섯이 줄로다가 또 이쁘게, 아주 이쁘게 이쁘게 이쁘게, 저 밑에도 저기도 주르륵, 저기도 주르륵. 여러분들, 제가 오전 산행 끝나고 오후 산행 들어왔는데, 오늘은 밥상도 메고 오지 않았는데 제 목소리 <laughs> 제 목소리를 들으시더니 득이 아니야 득이. <laughs> 저한테 득이 아니야 득이. 산에 다니니까 만나는구만. <laughs> 이렇게 또 구독자님을, 하여튼 이놈의 인기는 아주 그냥 <laughs> 이미지 관리 좀 해야지. 이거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들. 뭐 선글라스를 하나 끼고 다니지. <laughs> 선글라스를 하나 끼고 다니든가. <laughs> 뭐 여튼 그렇단 얘기. <laughs> 그렇단 얘기. 자랑질. <laughs> 저만큼 했습니다. 저만큼. <laughs> 저만큼.
너무 감사해요. 대박입니다.
완전 숨은 고수.
아니, 쌀이버섯에 도토리 득들했어요.
<laughs>
이거 웬일이야 진짜.
<laughs> 오늘 어찌됐건 저찌됐건 이만큼 했습니다. 지금 이제 막 이제 버섯철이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된 오늘 나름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, 그래도 요즘에 비가 자주 와주니 버섯들이 여기저기서 막 나오고 있고, 이제 초보자분들도 바람 잘 통하는 어떤 그런 포인트 하나 잡으시면 버섯, 식용버섯, 맛 좋은 참싸리, 또 다음 주부터는 혹 능이 많이 채취할 듯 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